아, 헤이 헤이. 여러분 박수 한번 쳐볼까요? 다 같이 손머리 위로! 하나, 둘, 셋, 넷! 인이어 전체적으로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일 싸웠던 ex와 헤어지고 술만 마시던 날 남자 많다며 위로해준 그때부터였을까. 남자친구도 아닌데 언제부턴가 널 기다렸나 봐. 나 취한 건 아닌데 네가 정말 좋아서 그랬나 봐. 부를 줄 아시나요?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템포를 올려 너를 사랑할래. 이 밤이 새도록 설레는 사람이 있다고 고민 너가 미워서 사실 내 맘 알면서 질투나게 하려고 그런 거야. 첫 키스에 내 심장은 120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템포를 올려 너를 사랑할래. 이 밤이 새도록. 소리 한번 질러주시겠어요? 사실은 너 어제까지 좀 망설였었어. 친구도 아닌 사이가 될까봐. 손 잡아줘. 이 노래가 끝나기 전까지 템포를 맞춰 너랑 걸어볼래. Back hug에 내 심장은 180 BPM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볼륨을 높여 내게 말해볼래. 널 사랑한다고.
감사합니다. 엄청 많이 계셨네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군 창설 80주년이 된 해군 호국 음악회라고 합니다. 특별하게 또 이번에는 전남 도민분들과 함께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남 도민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군 가족 여러분들도 계신 거예요, 여기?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군 가족 여러분 소리 질러! 그 외에는 또 어떤 분들이 계십니까? 저를 보러 오신 분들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이럴 때 다 같이 한번 부탁드릴게요. 소리 질러! 좋습니다. 네. 제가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군 관련 무대에 올 때마다 제가 군대 스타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여러분도 받아주실 수 있나요?
네!
필승이라고 합니다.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감사합니다. 네. 제가 소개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가수 경서라고 하고요. 첫 번째 곡으로는 첫 키스에 나의 심장은 120BPM 들려드리면서 시작해봤는데요. 다음 곡으로는 나의 x에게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시는 곡 나오신다면 신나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 인이어가 지금 전체적으로 MR이랑 보컬이 둘 다 많이 작아가지고 여기는 좋은데 인이어 좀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확인 한번 하고 들어가도 될까요, 여러분? 더 좋은 노래를 들려드리기 위해서요. 고맙습니다. 더 들을 수 있을까요? 예. 네, 좋습니다. 나의 x에게 들려드릴게요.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마이크 좀만 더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여러분 손머리 위로 흔들어볼까요? 2층도요. 뒤에도요. 지금 즐기실 수 있는 시간이신 거죠? 좋습니다. 안녕 그대야, 요즘 어떻게 지내?
가로수길 걷다가 잠시만요. MR 잠시 멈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음향 사고라고 합니다. 지금 음향 사고가 <laughs> 발생됐어요. 여러분 잠시만 양해 좀 구하겠습니다. 이게 많이 커져서 지금 울리는 것 같은데요. 저는 웨지는 괜찮고 인이어가 많이 필요할 것 같... 아, 예. 얘는 더 이상 안 커져도 될 것 같습니다. 제 인이어에 아직도 마이크가 많이 작아가지고요. 예. 올라갔을까요? 더 이상 안 올라온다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럼 제가 라이브로 한번 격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x에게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다시요. 안녕 그대야, 요즘 어떻게 지내? 가로수길 걷다가 생각이 나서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 속에 우리 둘만 없어서 어색했었어. 늘 집에 갈 땐 항상 뒤돌아보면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생각났어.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토요일마다 가던 한강공원에 이어폰 하나씩 녹이고서 벚꽃 엔딩 같이 듣고 있으면 부러울 게 없었어. 너만 있으면 널 사랑할 때 내가 너무 그리워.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보고 싶어. 같이 불러볼까요? 우리 너의 품에 안길래 이 같이 별 보러 갈래. 널 다시 만나면 네 옆에 기대서 잠들고 싶어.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 곁에 있어줘. 내겐 너뿐이라고. 감사합니다. 아, 인이어를 안 끼니까 여러분 목소리랑 함성이 더 잘 들려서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네! 제 얼굴도 잘 보이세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여기 화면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잘 나오고 있나요? 네! 다행입니다. 고백연습이라는 곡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토요일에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다정하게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사실 예전부터 혼자서 좋아했던 너도 난 알았어. 네가 찾아왔던 밤에 어쩌면 우리가 될 거라 생각했어. 이상하게 너도 좋아져. 괜히 보고 싶어. 안녕 뭐해 있잖아. 우리 둘이 토요일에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다정하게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취해 전화해서 아무 말 늘어놓던 네가 귀여웠어. 너를 기다리는 내가 낯설어 한동안 겁이 나 망설였어. 요즘 따라 연락이 오면 나도 보고 싶어. 지금 뭐해 있잖아. 우리 둘이 또 이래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다정하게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가을 밤하늘 별을 세다가 이제 우리 둘이 우리 둘이 나나 매일 밤 너와 잠들고 싶어. 그래 우리 둘이 장난스레 손잡아줄래. 같은 색깔 티셔츠 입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저랑 같이 걸으실래요? 오늘 밤에 너랑 있을래. 네 어깨에 기대도 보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조금 더 외쳐주시겠어요? 경서 경서 하고 계셨지 않아요?
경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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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서.
오, 좋습니다. 이쪽 좋네요. 제가 아까 도민분들 여쭤봤고 또 군 가족 장병분들 또 가족분들 여쭤봤는데 제가 정작 군인분들을 못 여쭤봤어요. 해군이시죠 모두? 다 아니에요? 제가 군복을 잘 몰라서 그럼 알려주시겠어요? 해군이시고 육군이세요? 공군. 그럼 여기는요? 네? 해양대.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다 같이? 군인 분들만요? 장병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주시겠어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 열기입니다. 제가 항상 느꼈던 그 열기, 이 열기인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쉬우신가요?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으세요?
그럼 어떻게 한번 그렇게 만들어 볼까요? 저도 여기 오는데 자그마치 5시간이 걸렸어요. 진짜 멀더라고요. 근데 하나도 안 힘듭니다. 이렇게 너무 좋은 에너지 기운 얻고 가기 때문에 항상 너무 즐겁고요. 우선 다음 곡으로는요, 밤하늘의 별을 들려드릴게요. 네, 여러분 혹시 휴대폰 가지고 계세요?
네!
후레쉬 불빛으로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참 많이 어색했었죠. 너의 첫 만남 날 멀리서 좋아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숨이 가득 차올라서 아무 말하지 못했는데 너는 말없이 웃으며 내 손 잡아줬죠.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널 좋아하는 내 맘이 그 우연이 아닌 꿈이 아니면 좋겠어. 자꾸 웃음 나와 내 모든 걸 다 준대도 너에겐 아깝질 않아. 이 순간이 영원하게 난 정말 행복해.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너를 만나서 행복하고 싶어. 두 번 다시 울지 않을래. 오직 내 눈에는 너만 보여. 나를 아껴줘. 이제부터 혼자가 아니야. 우린 함께니까. 다 같이 나나나나나나나. 2층도 하고 있어요. 다 같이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좀 짧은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주시겠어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아, 네, 앵콜 준비해 왔는데요. 마지막 곡, 네, 다음 곡으로 앵콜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밤새도록 어떤 말을 할까 고민해봤어 라는 곡 들려드릴까 하는데, 그 전에요. 오늘 해군 호국음악회잖아요?
네!
<laughs> 아니에요? 한 분만 맞는 거 아니죠? 네, 아무튼 의미가 그러해서 제가 신청곡을 좀 받은 게 있습니다. 제 노래 중에 물과 관련된 노래가 하나 있어서 우리의 바다라는 곡이 있는데 혹시 팜플렛 받아보셨나요?
네!
거기에 적혀있죠? 제가 우리의 바다를 부를 것이라고.
네!
네, 저는 막 풀로 준비해오진 않았는데 그렇게 팜플렛에 부르도록 또 명시가 되어 있어서 혹시나 전체를 못 들려드려서 아쉬우실까봐 걱정이긴 한데 제가 후렴만 좀 들려드려봐도 될까요?
네!
네, 불은 OST였고요. 바니와 오빠들이라는 웹툰 원작의 드라마의 OST였습니다. 오늘 이곳에 온 만큼 한번 우리의 바다라는 곡 무반주로 들려드려 볼게요. 저 수평선의 작은 점이 되어 사라질 때까지 아무 말 없이 그냥 지켜만 봐. 우리의 바다만큼 깊은 내 사랑은 그대와의 흔적들로 채워져 꼭 내 마음에 깊이 같아. 네, 이 노래를 저도 짧게라도 꼭 들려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또 예상치 않게 Shiny Star도 팜플렛에 적혀 있었는데 그 곡은 <laughs> 무엇이냐 하면요, 제 밤하늘의 별을이 또 영어 버전으로도 발매가 돼 있어서 그 버전이 적혀 있는 것 같은데 또 기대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안 부르고는 못 배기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버전도 제가 한번 무반주로 들려드려 볼게요. Twinkle starlight moon in my heart, oh the shining star, oh the shine is 이렇게 봐봐요. 예상치 않았던 곡이라 제가 가사도 머리 없는데 한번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보면 기억이 날 수도 있어요. Twinkle starlight moon in my heart, oh the shining star, oh the shining star. <laughs> 죄송합니다. 괜찮아. 네.
괜찮아, 괜찮아.
네, 그래도 적혀있는 곡 세 곡은 다 들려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전부는 못 들려드렸지만 아무튼 그러했고요. 혹시나 또 듣고 싶으신 곡이 있으세요?
칵테일 사랑!
칵테일 사랑이요. 제가 네 완전히 못 불렀으니까 칵테일 사랑까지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음을 척한 날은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파. 감사합니다. 정말 마지막 곡 밤새도록 어떤 말을 할까 고민해봤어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남은 시간도 잘 건강하게 마무리하시고요. 또 군 장병분들은 건강하게 잘 병역을 이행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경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다 같이 마지막 곡 박수 한번 쳐볼게요. 셋, 넷! 밤이 새도록 어떤 말을 할까 고민을 해봤어. 괜히 딴청 피우려 하면 할수록 자꾸 너의 생각만 내 시간은 느리게 흘러 너의 연락을 기다릴 땐 말도 안 돼. 사랑은 참 이상해. 떨리는 내 마음을 너는 알까? 나 혼자만 설렌 걸까? 영화보다 영화 같은 이야기가 우리에게 찾아온 거야. 운명처럼 마치 준비된 장면 속에 이제 시작해볼까 사랑을 너와 함께. 내 시간은 빠르게 흘러. 너의 손을 잡고 있을 땐 말도 안 돼. 사랑은 이런 걸까? 조금 더 용기를 내 다가갈게. 이 순간이 영원하길. 영화보다 영화 같은 이야기가 우리에게 찾아온 거야. 운명처럼 마치 준비된 장면 속에 이제 시작해볼까 너와 나. 사랑은 모두가 이런 걸까? 자꾸만 더 커져만 가. 온종일 두근대는 내 심장이 아파도 좋아. 마음이 가는 대로 같이 가볼래. 영화보다 영화 같은 이야기야. 슬픈 결말은 없는 거야. 운명처럼 마치 준비된 장면 속에 이제 시작해볼까 사랑을. 이제부터 우리가 바래왔던 이야기야. 주인공은 너와 난 거야. 기적처럼 모두 준비된 무대 위에 자 시작해볼까 사랑을 지금 말야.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마지막 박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